인생의 가장 큰 실패는 교만입니다. 첫째, 높이 올라간 젊은이, 한 젊은이가 있었습니다. 그는 노력 끝에 회사의 중요한 자리에 올랐습니다. 사람들은 그를 칭찬했고 그는 스스로를 세상에서 가장 유능한 사람이라 믿었습니다. 이젠 누구에게도 배울 게 없어. 그 말이 그의 마음속에서 자라나기 시작했습니다. 둘째, 스승의 경고. 그를 아끼던 상사가 조용히 말했습니다. 높이 오른 나무호도 바람을 조심해야 한다네. 하지만 젊은이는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이젠 누가 나를 쓰러뜨리겠습니까? 스승은 그를 바라보며 고개를 숙였습니다. 자만은 성공의 끝에서 피는 그림자다. 셋째, 추락의 시작. 그는 사람들의 말을 듣지 않았습니다. 혼자 결정했고 혼자 명령했습니다. 결국 실수가 잇따랐고 그를 따르던 사람들은 하나둘 떠났습니다. 그가 붙잡으려 했던 성공은 모래처럼 손가락 사이로 흘러내렸습니다. 넷째, 무너진 자리에서 피는 깨달음. 모든 걸 잃고 나서야 그는 깨달았습니다. 세상을 이긴 줄 알았지만 사실은 자신에게 졌다는 걸. 진짜 실패는 넘어지는 게 아니라 자신을 과대평가한 순간부터 시작된다. 다섯, 낮아진 마음이 세상을 품다. 인생의 가장 큰 실패는 교만입니다. 자신을 높이면 세상이 좁아지고 자신을 낮추면 세상이 넓어집니다. 우리는 종종 성공을 자랑하고 싶어집니다. 하지만 교만은 마음의 문을 닫게 하고 결국 우리를 고립시킵니다. 진짜 성공은 높이 오르는 데 있지 않습니다. 낮아져서 더 많은 세상을 품는 데 있습니다. 겸손한 마음은 실패를 멀리하고 모든 길을 다시 열어줍니다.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